과학과 종교, 이 둘은 마치 물과 기름처럼 절대 섞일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과학은 논리와 증거를 바탕으로 삼고 종교는 믿음과 영적인 가르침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그런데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불교입니다. 불교 교리의 철학적 내용과 논리성이 과학에 가까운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이천육백 년 전 붓다가 깨달았던 우주의 진리라는 게 현대과학의 핵심 이론들, 예컨대 양자역학이나 끈이론 같은 것들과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핵심 개념 중 하나는 모든 것은 실체가 없고 상호 의존적이며 끊임없이 변화한다라는 가르침인데요. 현대과학의 양자역학이나 끈이론에서 말하는 물질의 본질과도 일맥상통합니다. 양자역학은 물질이 확률과 관측에 따라 달라진다고 보고, 끈이론은 물질이 미세한 진동하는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왜 이 둘은 왜 이렇게 비슷하면서도 다른 걸까요? 애초에 철학적인 사유와 과학적 탐구, 이 두 가지가 전혀 다른 길을 걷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동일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다른 방식이 아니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런 이야기, 과학과 불교가 어떻게 서로 교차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과학과 불교의 관점에서 보는 우주의 진리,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겠습니다. 불교의 가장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바로 공입니다. 공은 모든 것이 상호 의존적이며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얽히고 설킨 관계 속에서만 존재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 개념은 석가모니의 가르침 중에서도 가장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 부분 중 하나로 꼽힙니다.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 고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며 그 변화 속에서 존재한다. 불교에서 공은 모든 것이 비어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 비어있음은 단순하게 존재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존재의 본질임을 강조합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 의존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고유한 독립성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현대과학인 양자역학에서는 물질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입자이면서 동시에 파동으로 존재하며 관측 행위가 있을 때만 물질적인 형태로 드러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물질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대로의 모습이 아니라 다양한 가능성의 하나일 뿐이라는 것이죠. 이는 불교의 공 개념과 매우 비슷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베르너 하이젠베르크가 고전역학에 반하는 양자역학의 핵심인 불확정성 원리를 발표했습니다. 물체의 위치를 정확히 알면 알수록 물체의 운동량은 더 불확실해진다는 아이디어인데, 이를 두고 물리학자 닐스 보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물리학을 공부하며 깨닫는 것은 물질의 본질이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다. 현대과학 중에서도 끈 이론은 불교의 무아 사상을 연상시키는 대표적인 이론입니다. 끈 이론에 따르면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미세한 진동하는 끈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들이 실제로는 아주 작은 끈들이 진동하는 결과로 나타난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이 끈들이 다양한 차원에서 특정 방식으로 진동하며 그 결과 입자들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전자, 쿼크, 광자와 같은 입자들은 결국 같은 끈이 다른 주파수로 진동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불교의 무아사상에서는 개별적 자아가 없으며 모든 것이 상호관계 속에서 존재한다고 봅니다. 고정적인 자아를 환영으로 보고 변화와 연속성 속에서 우리의 존재를 이해하려 합니다. 이는 끈이론이 시간과 공간, 입자의 본질을 연결된 맥락으로 설명하려는 시도와 닿아 있습니다. 자아란 본질적으로 존재하지 않으며 우주의 모든 요소는 서로 얽혀 하나의 거대한 존재를 이루고 있다는 점에서 두 사상은 강하게 연결됩니다. 끈 이론의 십일 차원은 우리가 경험하는 사 차원의 세계를 넘어선 공간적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 차원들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얽혀 있으며 이들이 함께 작용해 우리가 아는 우주의 물리 법칙을 만들어냅니다. 불교의 삼라만상, 즉 무수한 세계들이 상호작용하며 하나로 연결된 구조 역시 이를 떠올리게 합니다. 불교 수행에서 체험되는 다층적 존재감과 다양한 세계의 조화는 다차원 우주를 설명하는 끈 이론의 철학적 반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과학이 실험과 수학으로 다차원을 탐구한다면 불교는 명상과 통찰을 통해 존재의 다양한 층위를 경험합니다. 두 길 모두 존재의 본질적 통일성을 이해하려는 탐구라는 점에서 매우 유사합니다. 얼마 전 과학계에서는 시뮬레이션 가설이 뜨거운 주제였습니다. 이 가설에 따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는 거대한 가상현실일지도 모릅니다. 컴퓨터가 프로그래밍한 시뮬레이션 안에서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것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이 디지털 정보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 가설은 현대과학의 논리적 확장처럼 보이지만 불교에서는 이미 이천육백 년 전부터 현실은 환영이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불교는 이 세계를 마야, 즉 환영으로 설명하며 우리가 보고 느끼는 것은 마음이 만들어낸 이미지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시뮬레이션 가설도 이와 비슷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과 공간, 고유한 법칙은 컴퓨터 코드에 불과할까요? 만약 우리의 의식이 프로그램 속에서 생성된 정보의 흐름이라면 불교에서 말하는 공과 흥미로운 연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 속에서도 진정한 자아란 없으며 모든 것은 조건에 의해 변화하는 무상 상태에 있다는 점에서 불교의 관점과 일맥상통합니다. 시뮬레이션 가설은 우리가 누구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이 세계를 만드는 존재나 코드를 이해하려는 시도를 제안합니다. 흥미롭게도 불교의 깨달음 또한 우리가 속한 현상계를 넘어 본질에 다가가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만약 우리가 시뮬레이션 속 존재라면 깨달음은 코드 너머의 설계자를 직면하는 것과도 유사합니다. 불교는 수행을 통해 마음의 한계를 초월하여 모든 존재의 궁극적 진실을 깨닫는 과정을 제시합니다. 만약 우리의 현실이 시뮬레이션이라면 불교적 깨달음은 프로그램과 코드를 초월하여 그 설계자를 직시하거나 더 나아가 그것을 초월하는 존재 상태를 탐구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깨달음의 여정은 우리의 존재의 진실을 탐색하며 현실의 틀을 벗어난 세계로 나아가는 여정이기도 합니다. 두 관점 모두 궁극적 진실을 향한 탐구를 통해 현실을 초월하고자 하는 노력이라는 공통점을 공유합니다. 과학자 존 휠러는 It from it이라는 개념으로 우주의 본질이 정보에서 비롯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물리적 실체는 존재의 기반이 아니라 정보라는 비물질적 요소에서 생겨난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물질 세계가 본질적으로 정보의 상태에 불과하다는 주장입니다. 이 관점은 불교의 핵심 철학인 연기사상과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것이 상호 의존하며 고정된 실체가 없고 오직 관계와 변화만이 실재한다고 봅니다. 붓다는 현상은 우리 마음이 투영한 결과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의 세계는 객관적 실재라기보다는 우리가 해석하고 경험하는 방식에 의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과학의 정보 이론은 현실을 프로그램처럼 이해하려 하고 불교의 깨달음은 이 현실의 환형성을 꿰뚫습니다. 두 길 모두 본질을 이해하려는 노력이며 이는 우주의 진정한 모습과 그 너머를 탐구하려는 인간의 본질적 열망을 반영합니다. 물리학의 정보와 불교의 연기는 실체를 구성하는 요소가 관계와 맥락에서 비롯된다는 점에서 깊은 철학적 교차점을 이룹니다. 현대과학에서 정보는 영과 일처럼 명확한 데이터지만 불교 세계에서는 인식의 흐름 속에서 드러나는 관계성과 변화입니다. 두 관점 모두 우리가 경험하는 세계를 설명하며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이 진짜 실체라기보다 특정 조건에 의존하는 결과물임을 시사합니다. 이 둘은 우리가 보고 느끼는 현실이 과연 무엇인지 질문하게 만듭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물리적 세계라고 부르는 것은 단지 우리의 해석이다. 불교와 현대과학은 서로 다른 시대와 언어를 통해 우주의 본질을 설명하지만 그 결과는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불교는 모든 것은 공이다 라고 말하며 현대과학은 모든 것은 정보다 라고 설명합니다. 두 관점 모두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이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불교의 깨달음은 모든 것이 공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이 세상의 환영임을 꿰뚫는 것입니다. 현대과학은 물질의 본질을 탐구하며 결국 물질이 정보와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는 결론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불교와 과학은 결국 같은 질문에 대해 다른 접근 방식을 취했을 뿐 동일한 진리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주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의 현실이 진정으로 가상이라면 그 안에서 어떤 삶의 의미를 추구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지리는 대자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